학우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<laughs> 물류교통학 전공 이공학번 이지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일단 우리 학교 도서관은 굉장히 크고 깔끔해요. 그리고 학생들이 이용할 수 있는 편의시설에 곳곳에 잘 갖추어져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학우 여러분들도 많이 이용하시는 일명 도카, 생협 도서관 카페도 도서관 일 층에 위치하고 있어서 부담감 없이 찾을 수 있는 공간인 게 굉장한 장점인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진짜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, 만약에 우리 학교 도서관에 없는 자료가 있어요. 책이 있으면 광주 캠퍼스 도서관에 있는 자료도 분관 대출로 이렇게 빌려서 볼 수가 있습니다. 전남대학교 도서관 홈페이지에서 신청하면 바로 그 다음날 편하게 받아볼 수 있다는 점, 이건 진짜 큰 장점인 것 같아요. 아, 단점으로는 그 광주 캠퍼스 자료를 이렇게 빌려올 수는 있는데 기본적으로 우리 학교에서 보유한 장서가 좀 부족한 것 같아요. 그래서 필요한 책이 있으면 미리미리 예약을 해서 다, 다른 도서관의 장서를 받아오는 그런 번거로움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 뭐 코로나 때문인 것도 있긴 하겠지만 도서관 운영 시간이 너무 짧아요. 평일 여섯 시까지고 주말에는 토요일에도 운영을 안 한단 말이에요. 열람실이 운영을 안 하다 보니까 책을 보고 싶어도 주말이나 좀 늦은 시간에는 빌릴 수 없다는 단점이 있어요. 수업이 늦게 끝나는 날도 그렇고, 요거는 단점인 것 같습니다.